오늘부터 이제 몇 주간은 우리가 성경의 한 인물의 이야기를 쫓아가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사람은 구약에 등장하는 기드온이라는 그런 사람이고요. 성경의 모든 본문이 또 그렇지만 이 본문을 볼 때에 그 본문이 속한 또 그 인물이 나오는 그 배경과 또 역사적 상황을 아는 것이 본문과 인물을 이해하는 데에 매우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선 이 사람이 우리가 읽은 본문 성경책 이름이 말해주듯이 이 기드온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 시대는 사사시대입니다. 사사시대는 어떤 시대였죠? 사사기는 구약에 있는 시대고요. 이런 역사의 흐름 가운데 이제 등장하는 나타나는 시대인데 간략히 한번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의 시작은 창세기이지요. 창세기로 시작하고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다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조금 후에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로는 노아의 홍수 사건이 나오고 바벨탑 사건도 나오고 그 이후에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이야기, 아들 야곱의 이야기, 또 아들 요셉의 이야기가 이제 창세기를 이루고 있죠. 애굽의 총리가 된 이 요셉의 때에 애굽으로 내려간 이들이 거기서 이제 400년을 살게 되면서 민족이 되죠. 수가 많이 늘어나면서 민족이 되어지는데 거기서 애굽의 바로의 노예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출애굽기에 가서 모세가 등장하지요. 모세를 필두로 해서 이스라엘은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10가지 무시무시한 재앙과 홍해를 건너면서 이제 애굽을 빠져나오게 되고, 그리고 나서 광야에서 40년을 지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살았더라. 그렇지 않고 이제 때가 되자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라는 곳에 들어가게 되지요. 이때 이제 모세는 죽고 여호수아라는 그 리더 휘하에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긴 전쟁 끝에 이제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지요. 그 이야기가 이제 여호수아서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가 또 죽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사사시대가 열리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을까를 한번 좀 상상을 해보지요. 그 시대의 그 역사적 위치에서 그 땅에 있는 이스라엘은 어떤 마음, 어떤 상황이었을까 하는 것을 같이 한번 상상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들은 인원이 한 200만 명 정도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전혀 새로운 땅에 정착을 하려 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들의 면모는 과거 400년 동안을 애굽의 노예로 살아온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40년은 그냥 광야를 떠돌던 그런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이들은 물론 정치나 행정, 어떤 정교한 국가 시스템 이런 것에 대한 경험이 전혀 없는 이들이었습니다. 물론 그들 안에도 지파별 구분이라든지 약간의 군대 조직 이런 것은 있었지만 한 나라를 그 땅을 지배하며 다스릴 만한 그런 능력이 없었지요. 그나마 이제까지 이들이 어떻게 여기까지 하나로 뭉치고 뭔가를 해올 수 있었을까 하고 생각해 보면 거기에는 걸출한 리더 덕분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모세가 있었죠. 그리고 그들에게는 여호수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제 다 죽은 것입니다. 이제 이들에게는 마땅한 리더도 없습니다. 그들은 어땠을까요? 그리고 나서 주변을 살펴보는데 아주 큰 문제가 있습니다. 여전히 옆에 이 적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에서 우리가 쫓아낸 이들, 그 쫓아낸 이들이 주변에 있고 주변만 아니라 그 내부에도 있었다라고 하죠. 아직 못 쫓아낸 가나안 많은 사람들이 이 땅 안에 아직 섞여 살고 있습니다. 또 주변에 여러 나라들이 있습니다. 모압, 에돔, 미디안, 호시탐탐 이 민족들 이 땅을 주시하며 노리고 있는 그런 적들이 주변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어땠을까요? 상황 자체가 완전한 혼돈 또 불안의 시대였습니다. 그런 시대라는 것이 우리가 좀 쉽게 상상이 되죠. 바로 이런 시기가 사사시대였습니다. 기간으로는 약 300여 년 정도를 이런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과연 그러면 이스라엘은 이 시기를, 이 300여 년의 이 혼돈의 시기를 잘 견뎌냈을까요? 거기서 그 주변의 많은 적들로부터 이 땅을 지켜내고 또 나라를 지키고, 아니 그 이전에 가족과 내 목숨을 지키며 살아냈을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 들어왔는데 그 정체성을 지키면서 잘 살아냈을까? 사사기를 시작하며 우리는 그런 궁금증을 갖게 되죠. 모세와 여호수아는 죽었고 왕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직 정착된 시스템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정치 행정의 경험도 없고 무기도 너무나도 보잘것없는데 적들은 너무나 많고 이 불안과 혼돈의 시기를 과연 이들은 버텨낼 수 있었을까? 우리가 사사기를 다 읽어보면 우리가 결국 발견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처절하게 반복적으로 실패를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들은 그 시기 동안 정복을 당하고 노략을 당하고 또 주변 나라의 침략 가운데서 큰 곤경의 시간을 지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한번 질문을 해보죠.
그렇다면 이들은 그 시기를 어떻게 지냈었어야만 할까? 어떻게 지냈어야 했을까? 그런 시대를 살아낼 수 있을 만한 방법이 애초에 있었을까? 사사기는 아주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한 가지를 해줍니다. 사사기의 맨 끝에, 맨 마지막 장, 맨 마지막 절에 가보면 사사기 시대 전체를 이제 평가하며 돌아보면서 맨 마지막 절에 이런 진단을 내리는데요. 우리 사사기 21장 25절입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은 왕이 없으므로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시대더라이죠. 각자 다 자기 마음대로 살더라입니다. 이 말은 어떤 뜻일까요? 그러니까 얼핏 보면 사사시대가 너무나도 어려웠고 이들이 실패를 많이 하는 그런 이유가 있었구나. 이들은 어쩔 수가 없었구나 하는 그런 이야기였을까요? 왕이 있었어야만 했어. 나라에 왕이 없으니까 이들은 이렇게 실패할 수밖에 없었구나. 그런 이야기일까요? 빨리 사울 왕을 세웠어야 됐고 다윗 왕 같은 사람이 나와서 왕정 제도가 있었으면 이런 고통의 시간을 안 보냈을 텐데, 그 말일까요? 그런 것 같지 않습니다. 사사기는 사실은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들 안에 사실은 왕이 있었는데 그들은 왕을 따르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그들 안에 누가 왕이지요? 이스라엘에게 왕은 그들에게 어떤 왕이 있었죠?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있었죠. 그들에게는 진정한 왕인 하나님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거기서 어떻게 살았어야 했는가 하면 하나님을 그들의 왕으로 삼고 그가 주신 법, 율법을 지키며 살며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그렇게 하나님만 섬기며 살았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삼은 백성답게 살았어야 했죠. 그런데 그들은 거기서 실패를 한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분명히 진정한 왕이 있었지만 그들은 왕이 없는 사람들처럼 살려고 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분명히 계셔야 될 왕이 계신데 그들 안에는 그 왕을 모시지 않으므로 각자 자기의 생각, 자기의 계획, 자기의 원대로 살았다라는 것이죠.
사사기를 이렇게 읽어보면 거기는 매우 반복적인 패턴이 등장을 합니다. 이 패턴을 눈치를 채지 않을 수 없게 많이 강조가 되어 있는 하나의 패턴, 반복이 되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계속 이 패턴을 위해서 반복되는 단어들, 현상들, 행동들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간단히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우리 한번 도표를 한번 보죠. 사사기에 반복되는 그런 패턴인데요. 맨 위 이스라엘의 죄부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서 그 땅에서 자기 맘대로 살았다 이죠. 하나님이고 뭐고 우상이고 뭐고 맘대로 살자. 그래서 이스라엘은 죄 가운데 살았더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들을 그냥 두지 않으셨다입니다. 하나님은 그냥 그들을 그냥 보고 계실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죠. 사랑하기 때문에 그냥 방관하면서 허허 그렇게 지내는구나 하고 그냥 둘 수가 없어서 하나님은 몽둥이를 들어서 징계하셨다입니다. 적들을 보내서 이방의 압제, 적들을 보내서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십니다. 정신을 차려라 이죠. 정신을 차릴 때까지 하나님은 그냥 놔두지 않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은 그제서야 아, 우리가 도저히 이렇게는 못 살겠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부르짖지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부르짖음을 듣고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구원의 방법으로 어떤 사람들을 보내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보낸 사람들을 이제 우리가 사사라고 부르게 되죠. 사사는 이런 위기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불러내신 그런 이들입니다. 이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지요. 그렇게 되면 이제 이스라엘은 한동안 어느 시기 동안 평화로운 시기를 갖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시간이 또 지나면 화살표가 또 이어지지요. 다시 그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죄를 짓기 시작하고 마음대로 살기를 시작하더라. 이것이 사사기 내내 반복이 됩니다. 사사기에는 크고 작은, 그러니까 분량면에서 분량이 많은 또 분량이 적은 사사들이 12명이 등장을 합니다. 아마 그 사사 중에서 제일 유명한 사람은 아마도 삼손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삼손을 교회를 안 다녀도 잘 알죠. 머리가 이렇게 길고 머리를 자르면 힘을 잃어버리는 그런 이었고, 삼손과 들릴라 그런 영화도 있었죠. 그리고 나서 보면 기드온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기드온의 스토리가 매우 흥미진진해서이기도 하고, 사실 12사사의 이야기 중에 분량면으로 장수로는 삼손이 가장 길고 가장 많고, 그러나 절수로는 기드온이 가장 긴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사사기에 12명의 사사가 나타났다 하는 그 말이 의미하는 것은 뭘까요?
저 도표의 패턴이 그만큼 많이 반복되었다라는 뜻이겠죠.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평화를 주시면 와 좋다 하다가 다시 자기 맘대로 살고, 그러다 고생고생 하다가 다시 하나님을 찾고, 이런 반복이 이어지더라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우리 6장 1절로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반복되고 있다라는 것이 이런 단어로도 등장하죠. 우리 6장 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죠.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사사기를 보면 사사기는 이렇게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가 또 악한가 하는 것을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첫 번째는 얼마나 반복되는가이죠. 얼마나 은혜를 금방 잊는지, 얼마나 기도응답을 빨리 망각하는지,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나타나셔서 일하는 것을 얼마나 금방 다 없었던 일처럼 잊어버리는지 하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단지 저 오래전 사람들만의 이야기는 아니지요. 사사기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은 바로 우리가 그런 모습을 갖고 있다라는 것일 것입니다. 얼마나 우리는 은혜를 쉽게 잊는가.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기도에 응답을 하면 잠시 괜찮다가 얼마나 쉽게 하나님을 다시 잊어버리고 내 마음대로 이제 또 살아봐야겠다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이 우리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사사기는 이렇게 우리 인간이 어떤 모습이다 하는 것을 매우 잘 보여주는데요. 이 인간의 연약함을 반복이라는 면에서만 아니라 얼마나 그 정도가 고집이 센가 하는 것도, 얼마나 인간이 완고한가 하는 것도 사사기는 잘 보여주는데요. 그것을 오늘 우리 본문에서도 좀 발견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이 6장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는 어땠을까요? 하나님께 조금 잘못을 하고 있고 하나님을 조금 거부하고 있는 그런 정도의 상태였을까요? 그래 보이지 않습니다. 이 이스라엘의 상태는 지금 아주 뼛속까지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반대하고 있고 아주 고집스러운 상태가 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선 이것을 7년이라는 세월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1절을 다시 한번 보죠. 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미디안의 손에 붙여서 그 몽둥이로 징계하신 것이 지금 7년 동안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7년을 지내면서 이스라엘이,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징계다라는 것을 이들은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라는 것을 머리로는 모를 리가 없죠. 이들은 이미 많은 경험도 있습니다. 오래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그 큰 강대국 애굽에서 이들을 어떻게 놀랍게 구원하셨는지, 광야에서 40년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또 사사기에 들어와서도 벌써 여러 번 사사를 보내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이들은 이미 다 알고 있죠. 그런데 그런 이들이 지금 무려 7년이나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에이, 그냥 좀 참아보지 뭐. 우리식으로 이렇게 살았던 게 이게 다 잘못이란 말이야? 인정하기 싫어. 하나님께 가는 거, 나 자존심 상해. 그냥 우리끼리 해보자. 그랬을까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이런 상태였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이랬을까요? 7년의 세월이라는 것이 길이는 길었지만 그 정도가 좀 약해서 이스라엘이 정신을 차리지 못한 것이었을까요? 미디안에게 붙여진 세월이 그렇게 견딜 만한 고통이어서 이들이 버티고 있었던 것일까요? 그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우리 한번 보겠는데 우리 2절부터 보죠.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우리가 살펴보면 이들이 지금 당하고 있는 7년의 고통은 정말 참기 힘든, 더 심한 고통이 없을 것 같은 그런 고난의 세월이었습니다. 2절입니다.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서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렇게 살펴보면 이들의 고통은 정치 군사적인 그런 면이라기보다는 경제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어떤 시대에는 에훗 사사가 있었을 때는 모압이라는 나라가 와서 그 이스라엘을 아예 점령한 적도 있었고 또 어떤 때는 조공을 바쳐 이런 적도 있었는데 그런 식이 아니고 이번에는 아예 이렇게 먹고 살 수가 없게 하는, 또 잘 데가 없게 하는 그런 고난의 시간이었습니다. 생명의 위기를 직접 느껴야 하는 고통의 시간이었죠.
이번에 이스라엘을 괴롭힌 사람들은 미디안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유목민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이스라엘 땅에 들어와서 식민지를 삼고 상주하면서 이들을 점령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추수 때만 되면, 그리고 수시로 아무 때나 확 몰고 들어와서 그냥 보이는 대로 다 쓸어갔답니다. 이스라엘은 어땠을까요? 어쩌면 차라리 좀 예상되는 일이라면 좀 낫지 않았을까요? 1년에 두 번씩 얼마씩 내야 돼. 얼마씩 조공을 내야 돼. 아니면 언제 언제 음식 받으러 올 거야. 그랬으면 조금 더 나았을지 모르는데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언제일지 모릅니다. 오늘 올지 내일 올지 아무도 모르는데 와서 보이는 모든 것을 가져갑니다. 곡식을 거두어서 한번 거두면 1년을 살아야 되는데 거둘 때쯤에 기가 막히게 알고 와서 1년치를 다 가져가게 됩니다. 얼마나 많이 왔는지 메뚜기 떼와 같았다라고 하죠. 수가 많고 메뚜기 떼는 한 번 지나가면 싹쓸이를 하는데 그렇게 지나갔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았다라고 이야기하냐면 평지에서 마을에서 살 수도 없었다라고 하죠. 산에 들어가 구멍과 굴과 산성을 만들어 몰래 몰래 숨어 살았습니다. 그것이 7년이라는 것이죠. 7년을 이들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기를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7년을 매를 맞는데 그냥 맞고 있었죠. 왜죠? 그만큼 완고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서도 하나님이 필요해요. 우리가 잘못했어요. 우리 방식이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을 더 의지해야 했어요. 하나님의 말을 들었어야 했어요. 이렇게 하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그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내 뜻대로, 내가 생각한 방법대로 그냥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고 싶은 것이지 하나님의 말씀대로는 살고 싶지 않은 것이죠. 만약에 내가 여기서 하나님께 한번 항복을 하고 도움을 요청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계속 하나님의 말을 듣고 살아야 될 것 같은데 내 인생의 주인은, 내 인생의 왕은 내가 되고 싶지 하나님이 내 인생의 왕이 되는 것이 별로 전혀 탐탁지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7년을 얻어맞고 있었는데도 그 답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있음에도 이들은 고집을 피우고 있었던 것이지요. 이야기는 누구의 이야기일까요? 우리들의 이야기일 수 있지요.
우리의 삶도 때때로 엉망이 되어지곤 합니다. 우리의 삶이 혼돈에 휩싸이게 될 때도 있지요. 우리의 삶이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당황스럽고 또 낙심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고 또 길이 있는 것인지 모르겠고 여러 문제들 가운데 나를 죽이려는 세월이, 세력이 나를 둘러싸고 있는 듯한 그런 처하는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의 모습을, 그러니까 우리의 상황이 마치 사사기에 있는 백성들과 같은 그런 상태에 접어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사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했던 것을 우리들에게 원하고 있지 않은가 하는 것을 우리로 돌아보게 하지요. 우리가 당하는 이 어떤 어려움들과 또 이 현실과 풀리지 않는 그런 상황들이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를 더욱더 부르시는, 하나님께로 나아와라, 하나님께 부르짖어라 하는 그런 목소리임을 우리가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삼겠다 하고 우리의 마음을 열 수 있는가? 우리는 사사기의 백성들처럼 어쩌면 7년을 버티면서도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있는 그런 고집을 부리기가 쉽다라는 것이지요. 끝까지 우리의 생각과 또 내 힘과 내가 가진 경험으로 내 삶을 만들어갈 것이며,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기보다는 내가 주인이 되어서 이 삶을 자유롭게 자율적으로 살아간다. 그것이 복으로 여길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시간에 우리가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상황들 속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부름을 외면하지 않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사기의 백성이 결국 이렇게 하게 되죠. 우리 6절 말씀입니다. 6절입니다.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가 이 시기 할 수 있는 한 가지는 하나님을 부르짖어라입니다. 하나님을 찾아라이지요. 그리고 우리 인생의 왕이 누구인가 할 때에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내 삶의 왕으로 모셔드려라 라는 것을 사사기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사기 21장 25절을 다시 한번 보죠. 사사기를 다 지나왔는데 이렇게 평가를 했었죠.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하나님은 분명히 계신데 그들 안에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아서 왕이신 하나님이 그 안에 없으므로 사람이 각자의 소견대로 자기의 마음대로 살다가 그러한 실패를 했다라는 것을 사사기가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부르시는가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 좋겠고, 어쩌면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으며 내 인생의 왕으로 들어와 주십시오라는 것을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 세상에 계신 것도 알고 하나님이 존재하신 것도 다 알고 있지만 어쩌면 우리 인생의 왕의 자리에는 하나님을 모시지 않고 있는 것이 아닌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내 인생은 내가 계획하고 내가 만들어가고 내가 책임질 수 있고 내가 통제하고 있어 라고 그렇게만 생각하며 하나님은 저 먼 곳으로 주변으로 밀어내고만 있던 것은 아닌지, 하나님 이 시간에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우리 인생의 왕이 되어서 우리 속에 거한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더 이상 고집을 피우지 않게 하시고 더 이상 완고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마음을 열어 받아들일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쫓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